안녕하세요. 챔챔티비의 채민이에요. 오늘은 저의 책상을 공개해볼 건데 주로 여기서 저희 누나랑 놀기도 하고 장난감을 갖고 놀기도 하는데 여기 서랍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럼 고고! 자, 제 책상에 가장 많은 건 피규어들이에요. 짜잔! 여기에는 약간 큰 피규어들이 있고요. 여기에는 약간 작은 피규어들이 있어요. 이런 건 학교 오백 원 뽑기로 뽑은 것들이고요. 이 피규어는 엄마 회사 근처에 편의점에서 팔던 피규어인데요. 제가 거의 시리즈를 다 모았어요. 이제 제일 물건이 많은 책상 서랍. 이거 보면 깜짝 놀라실 텐데.
역시나 정리가 안 돼 있군요. 뭐가 이렇게 많아요?
이렇게 여기 있습니다.
근데 책은 없어요? 이게 다예요?
네.
공부 안 해요?
요즘은 이런 눈높이를 하고 있죠. 저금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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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금통.
저금통이 이렇게 많아요? 돈 많아요?
네. 아니요?
어, 소리가 아예 안 나는 것 같은데 지금?
네.
잠깐 들었을 때? 어머, 빈 거예요?
네. 네.
어, 허파! 뭐예요?
허팝님.
허파님 이렇게 좋아요?
네. 허팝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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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.
뭐가 있을까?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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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어, 역시나 여기도 정리가 안 돼 있군요.
여기는 미니 색종이들.
아, 그게 색종이에요?
네. 그 다음에 이거는 퍼즐.
음,
이런 게 들이고요. 이건 다마고치.
어, 다마고치도 있고요.
이런 식으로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바둑, 미니 바둑도 있고 지우개도 있고 그럽니다.
바둑 가끔 드나요?
네, 가끔. 아주 가끔. 이거랑 로션, 연필깎이. 여기도 저금통 있어요. 어, 여기에는
돈 있는지 몰랐죠?
안 돼요. 안 돼요. 이제 최후의 여기입니다.
자, 여기도 서랍이 많네요.
여긴
열리지 않습니다. 그거 뭐예요?
어? 이런 것들이 허팝님.
또 허팝님이에요. 스티커 받은 거.
허팝님. 이거 엘이디.
아, 그러네요.
이것도 엘이디.
스미글에서 산 것들도 있고.
이것도 엘이디.
와, 나름 다 규칙 있게 정리를 해놨는데요? 비슷한 것끼리?
네. 여기는
필통이 왜 이렇게 많아요?
저도 필통.
쓰지도 않죠, 그거.
이거 우리 친구가 써요.
네?
우리 친구가 같은 걸 써요. 두 번째.
Nope.
아, 으.
와, 여긴 펜이 많네요.
네, 여기 몽땅 다 펜이에요.
네. 펜이 많아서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, 이거.
막상,
정리도 안 하고, 진짜.
막상 꺼내보니까 엄청 많네요. 자, 오늘은 챔챔TV 최초로 책상 공개를 했습니다. 오! 여기 제가 그 뭐지 서랍 안에 충격이었던 물건이 많았는데 너무 더러웠어요. 여러분들 좀 이해해주세요. 제가 평소에 책상에 많이 안 치워요. 자, 너무 더럽죠? 더러우시면 좋아요. 안 더러우시면 구독. 그럼 안녕!